저한테 막 좋아요.
할
맡겨주세요. 자,
네.
점핑
도검에는 그림자가 없는 법.
잠깐 좀 쉬세요.
자, 나약하군.
야! 파도를 일으켜봐요.
천재의 악즙창!
당연하죠. 내 치맛자락 더럽 파이터님, 부디 잘 봐주세요.
바람은
우매하긴. 이브, 내가 할게.
너의 종점 바로 이곳이야. 하, 헷, 혀, 반격한. 어?
나의 승리엔 관중이 필요하지.
일 급 안전망 가동. 정밀한 타격 실시. 출격한다.
허점 투성이잖아.
내 방어선에 허점은 없어.
노래로 모두에게 감동을
지금
절호의 기회네. 아, 일당백이지!
경계를 넘어가게 하진 않겠어.